오늘 말씀은요, 느헤미야 10장입니다. 토요일과 주일은 공식적으로 새벽 예배가 없으므로 오늘 또 10장이요, 9장이 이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느닷없이 이름이 나오죠. 그래서 잠시 앞장들을 좀 살펴볼게요. 51일 만에 이제 성벽이 완성됐죠. 7장에서는 문짝을 달고요, 제사장들과 성전을 섬기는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성을 관리하는 백성들을 통솔할 지도자를 이제 세웠어요. 8장에서는요, 유대력으로요, 7월 1일 모든 백성이 수문 앞에 광장에 모였어요. 제사장이며 율법사인 에스라가 들려주는 율법을요, 백성들이 울면서 들었어요. 그래서 지도자들은요, 율법을 들으면서요, 초막절을 이제 지켜야 된다는 걸 알았어요. 깨달았어요. 그래서 7월 15일 모든 백성이 7일간 초막절을 지켰습니다. 큰 성회였어요. 또 큰 기쁨의 성회였어요. 여러분 공감이 되시나요? 예, 포로로 잡혀갔다가 백성들이 모여서 성회로 모였어요. 큰 기쁨이었습니다. 9장에서는요, 7월 24일부터 거국적인 회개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9장 마지막 절에서 다시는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지 않기 위하여 결심하고요, 백성들을 대표해서 방백들, 지도자들이죠, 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언약의 이름을 적었습니다. 28절에서 마지막 절까지는요, 신앙을 지키기 위해 결단한 것이 이제 결단하고 맹세한 것이 나와요. 그러면 이제 본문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1장부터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 인신자는 하갈의 아들 방백 느헤미야와 시드기야, 스라야, 아사랴, 예레미야, 바스홀, 아마랴, 말기야, 힉두스, 스바냐, 말룩, 하림, 므레못, 오바댜, 다니엘, 긴느돈, 바룩, 므술람, 아비야, 미야민, 마아시야, 빌게, 스마야니 이는 다 제사장이요 또 레위 사람 곧 아사냐의 아들 예수와 하나닷의 자손 중 빈누이, 갓미엘과 그 형제 스바냐, 호디야, 그리다, 블라야, 하난, 미가, 므로, 하사바, 삭굴, 세레바, 스바냐, 호디야, 바니, 비눈이요 또 백성의 두목 곧 바로스, 바핫모압, 엘람, 삿두, 바니, 분니, 아스갓, 베베, 아도니야, 비구의 아딘, 아델, 히스기야, 악술, 호디야, 하숨, 베새, 하립, 아나돗, 노베, 막비아스, 므술람, 헤실, 므세사셀, 사독, 얏두아, 블라댜, 하난, 아나야, 호세아, 하나냐, 학숩, 할르헤스, 비라, 소백, 르훔, 하삽나, 마아세야, 아히야, 하난, 아난, 말룩, 하림, 바나이었느니라. 그 남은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및 이방 사람들과 절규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 아내와 그 자녀들 무릇 지식과 총명 있는 자가 다 그 형제 귀인들을 쫓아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모세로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쫓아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우리 딸은 이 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 아들을 위하여 저희 딸을 데려오지 아니하며 혹시 이 땅 백성을 안식일에 물 하나 식물을 가져다가 팔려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사지 않겠고 제7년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하였고 우리가 또 스스로 규례를 정하기를 해마다 각기 세겔의 3분의 1을 수납하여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게 하되 곧 진설병과 함께 드리는 소제와 항상 드리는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에 정한 절기에 쓸 것과 성물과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제와 우리 하나님의 전의 모든 일을 위하여 쓰게 하였고 또 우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들이 제비 뽑아 각기 종족대로 해마다 정한 기한의 나무를 우리 하나님의 전에 드려서 율법에 기록한 대로 우리 하나님의 여호와의 단에 사르게 하였고 해마다 우리 토지 소산 만물과 각종 과목의 첫 열매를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로 하였고 또 우리 맏아들들과 생축의 처음 난 것과 우양의 처음 난 것을 율법에 기록한 대로 우리 하나님의 전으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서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주고 또 처음 익은 밀의 가루와 거제물과 각종 과목의 열매와 새 포도주와 기름을 제사장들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 골방에 두고 또 우리 물산의 십일조를 레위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였나니 이 레위 사람들은 우리의 모든 성읍에서 물산의 십일조를 받은 자임이며 레위 사람들이 십일조를 받을 때에는 아론의 자손 제사장 하나가 함께 있을 것이요 레위 사람들은 그 십일조의 10분의 1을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 전 골방 곧 곳간에 두되 곧 이스라엘 자손과 레위 자손이 거저로 드린 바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가져다가 성소의 기병을 두는 골방 곧 섬기는 제사장들과 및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있는 골방에 둘 것이라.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은 거룩한 구별과 온전한 헌신입니다. 요절 말씀은 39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예, 효항 행복 읽겠습니다. 본장은 앞장 느헤미야 9장과 짝을 이루는 장이다. 9장만 읽고 10장을 읽지 않는다면 로마서만 묵상하고 야고보서를 묵상하지 않은 것 같다. 신앙생활에서 주님께 통회하는 회개기를 드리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다.
기도하지 않고 말씀을 듣지 않는 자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하는 자이다. 그러나 여기에서 그쳐서는 안 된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가 성장하기를 원하신다. 말씀을 읽고 듣고 실천하기를 원하신다. 삶이 변화되기를 원하신다. 느헤미야와 유다 백성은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듣고 기도한 후 그들의 삶은 하나님께 드렸다. 그것은 아주 구체적인 것들로서 인간적인 판단에 따르면 많은 손해를 감수해야 하는 것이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께 전적으로 헌신하기 위하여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기로 결단한다. 그 내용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다음과 같다. 먼저 이방인들의 지배를 받는 상태에서 출세를 보장해 줄 수도 있는 이방인과의 혼인을 금한다. 그리고 상거래를 할 수 없고 기근 가운데서도 땅을 쉬하는 안식일과 성일, 그리고 안식년을 지키기로 한다. 또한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성전세를 납부하고 번제용 화물을 조달하며 곡식의 첫열매와 생축의 초태생과 11조를 헌납할 것을 맹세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원하신다. 우리의 전부를 원하신다. 하나님은 우리의 왕의 왕이시고 주의 주이시다. 내 삶의 전부를 드리면 주님께서 책임져 주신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는다면, 우리의 모든 죄와 문제를 담당하신 구세주 예수님을 믿는다면, 우리를 돕기 위해 오신 보혜사 성령님을 믿는다면, 우리의 삶의 거룩한 구별과 온전한 헌신이 있어야 할 것이다. 아멘. 오늘 제목은 거룩한 구별과 온전한 헌신입니다. 유다 백성들은 율법에 따라, 여기 율법이 나오죠. 율법에 따라 여기 보면 뭐 계명, 규례, 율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게 계명은 뭐죠? 경계할 경자에다가 목숨 명자거든요. 그래서 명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뭐 하라 하지 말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의 속성이에요. 규례 뭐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저희가 그 요한복음도 그래요. 그 로고스의 속성이 요한복음의 주된 내용이에요. 생명이 떡이다, 목자다, 그런 거죠. 그래서 오늘 유다 백성들이 율법에 따라 신앙을 유지하기 위해서 결심하고 핵심적으로 행했던 것은 크게 세 가지예요. 이 세 가지는 오늘날도 우리의 신앙을 유지하기 위해 중요한 내용이에요. 뭐 성벽을 세운다고 다 되는 게 아니잖아요. 신앙을 유지해야 되죠. 유지. 예. 첫째로요, 본문 30절을 보면요, 이방인과의 통혼을 하지 않기로 했어요. 가나안에 정착한 이스라엘이 우상을 섬긴 이유 중에 이게 하나였어요. 통혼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사람들과 조금씩 타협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데까지 간 거예요. 그래서 사사기 3장 5절 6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스라엘 자손은 마침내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 사이에 거하여 그들의 딸들을 취하여 아내를 삼으며 자기 딸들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며 또 그들의 신들을 섬겼더라. 여러분, 솔로몬도 그렇잖아요. 솔로몬은요, 통혼으로요, 정치적으로 이용했어요. 그죠? 나라의 번영을 이루려고 통혼했어요. 그래서 그 결과 어떻게 되었죠? 나라가 갈라졌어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갈라져 버렸고요. 우상과 이방 문화가 들어오는 계기가 됐어요. 그게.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되면요, 하나님 말씀으로 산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으로. 믿지 않는 자와 결혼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사고방식, 가치관 등이 전혀 다름으로 굉장한 갈등에 이제 시달려요. 왜냐하면 신앙생활은요, 해도 되고 안 돼도 되는 어떤 취미생활이 아니잖아요. 삶 전체죠, 신앙이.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삶 전체잖아요. 우리의 생명이 걸린 문제잖아요. 그죠? 예, 타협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특별한 사명이 있지 않은 한 믿지 않는 자와 결혼하면 안 됩니다. 신앙인이 불신자임에도 결혼하려고 한 이유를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배우자가 돈이 많거나 잘생기거나 여러 가지 능력이 많거나 그것 때문에 결정한다 그러면 문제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신앙을 우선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여러분 아직 혼인하지 못한 자녀들이 있으면 반드시 믿음의 자녀와 결혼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 신앙을 잃으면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예. 또 우리가 그렇게 생각했잖아요. 참된 신앙을 가진 여러분 부모 뜻대로 자녀들이 하나요? 결혼을 자기 좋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참된 신앙을 가진 청년들들 보면요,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요, 불신자의 결혼은 아예 염두에 두지 않아요. 신앙을 가진 사람이라면. 그래서 오늘 그 관련된 말씀이 고린도후서 6장 14절 16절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두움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아멘입니다. 우리는 누구와 사귀는 사람입니까? 예수님과 사귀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재작년인가요? 우리 청소년부 수련회 주제가 뭔지 아세요? 너 누구랑 사귀니?
우리는 예수님과 사귀는 사람이잖아요. 근데요, 여러분들은 다 주님과 사귀는 사람인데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 주님과 사귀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제가 그런 사람들을 보고 어떻게 얘기하는지 아세요? 빛 좋은 개살구라 그랬어요. 여러분, 오늘 주님과 사귐이 있기 바랍니다. 사귀려고 오셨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듣기 오셨잖아요. 예, 예. 우리가 불신자 곁에 가는 게 있죠. 뭐 세상을 떠나야 되잖아요. 불신자 가는 것은요, 믿음의 선진들이 그랬어요. 그랬던 것처럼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사귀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예수님은 죄인들을 가까이 하셨어요. 변질이 된 게 아니라 그들을 변화시켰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둘째로요, 본문 31절과 같이 안식일과 안식년 준수예요. 7년마다 안식년이 찾아와요. 그리고 그게 7번이 되면 50년째 희년이 돼요. 모든 노예들이 해방되는 날이죠. 안식일과 안식년은 하나님과 관계된 여호와의 날이에요. 또 이웃과 세계와 관계된 것이에요. 안식일 명령은요, 십계명, 아까 명령이라 계명이 명령이라 했잖아요. 십계명 중에서 가장 길게 설명되어 있어요. 그래서 출애굽기 20장 8절부터 보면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제7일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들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육축이나 네 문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제7일에 쉬었습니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그래서 안식일 계명은요, 이스라엘 사람들이요, 세상 사람들과 구별됨을 유지하는 방법이었어요. 이게 일주일에 한 번씩이요, 주기적으로 일을 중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시간을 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레위기 23장 3절, 엿새 동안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래요. 우리도 주일날 모이잖아요, 예배로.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안식일은요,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 기억하는 겁니다. 또 하나님의 존귀한 피조물로서 쉼을 누리는 날이에요. 내가 동물과 같이 생존만을 위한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보다 조금 못한 존재, 피조물, 그것을 확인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십계명을 보면요, 9가지 계명들이 행동에 관한 계명이라면 10번째 계명은요, 마음에 관한 계명이죠. 탐내지 말라는 계명이죠. 여러분, 모든 죄의 근원이 어디서 나옵니까? 욕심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1장 15절 이렇게 말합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음욕을 품는 자마다 간음했다고 하고, 다른 사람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했다고 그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안식일 계명은요, 제가 성경을 보고 제가 경험한 바가 있는데 이 탐심을 제어하기 위한 거예요. 탐심을 중단하는 거죠, 중단. 그래서 제가 오늘이죠, 오늘 핸드폰 끄는 날이에요. 핸드폰 꺼버려요, 그냥. 꺼버리고 뭘 한지 아세요? 하나님 말씀 봐요. 예. 주님과 함께 안식을 얻는 날입니다. 저는 이제 교역자니까 주일은 일을 해야 되잖아요. 저한테는 오늘이 안식하는 날입니다. 여러분도 주일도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예배드리고 집에 가서도 성경 보세요. 성경 보실 때 어떻게 보시냐면 한꺼번에 읽으셔야 돼요. 창세기면 창세기 한 번에 그렇게 읽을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의미가 다가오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 안식일 계명을 굉장히 중요한 계명이었어요. 만약 구약시대 이스라엘이요, 안식일 이 계명을 제대로 지켰다면요, 그들이 그렇게 우상을 섬기고 정체성을 잃어버린 일도 없고 망한 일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에스겔 같은 선지자들이요, 안식일 계명 준수를 아주 강력하게 외쳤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죠. 30절에서 예수님은 쉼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다 아는 말씀인데요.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인간은요, 내일에 대한 어떤 불확실성 때문에 염려하고 걱정해요. 쉼이 없죠. 안식의 계명과 마찬가지로 예수님 말씀하시는 어떤 쉼, 그 안심의 핵심 뭐냐면 배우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면서요, 쉼이 나와요. 아는 사람이 쉴 수 있어요. 안심하고요. 그렇죠? 걱정이 안 되죠. 왜? 하나님을 믿으니까. 예. 또 어떤 환경이 다가오더라도 내가 용납할 수 있어요. 그렇죠? 왜? 하나님이 다 나의 삶을 주관하심을 알기 때문이죠.
그래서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그 강원도 촌놈입니다. 강원도. 저희 아버님이 이제 서울로다가 이렇게 가셨어요. 강원도는 두 마리로 가고 이스라엘하고 똑같아요. 근데 제가 어렸을 때 우리 아버님이 저를 이제 아침 일찍 시켜요. 다른 집에 가서 소를 데려오라 그래요. 이렇게 짝지어져야 되잖아요. 한 소는 좀 노련한 소고요, 한 소는 초짜소예요. 그러면 이 노련한 소가 잘 이끌어 나가거든요. 마찬가지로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 안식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주님께 배우시기 바랍니다. 예. 안식일의 정신이 고스란히 오늘 주일날에 담겨 있어요. 그죠? 주님의 날이죠. 교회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말씀을 들어요. 그뿐만이 아니라 제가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집에 가셔서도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을 읽고 가르침을 받는 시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요, 오늘 제목과 같이 온전한 헌신이에요. 이 헌신이란 말이 이 바칠 헌자에다가 몸신자예요. 그래서 자발적으로 몸을 바친다는 뜻입니다. 헌신의 일들은 여러 가지 형태로 32절에서 이제 39절 본문 보면까지 기록되어 있어요. 주로 성전 관리나 예배에 관한 어떤 헌신이죠. 오늘날도요, 성도들은 교회에서 여러 가지 형태로 헌신하고 있어요. 그죠? 봉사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말씀 사역하는 분들도 있고, 찬양 사역, 전도 사역, 구제 사역 등등 여러 가지가 있어요. 헌신은요, 어떤 사실에 근거해 합니다. 어떤 사실. 아무 근거도 없이 헌신하지 않잖아요. 그죠? 근거가 있으니까 헌신할 거 아닙니까? 우리 조상들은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몸을 바쳤습니다. 부모라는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게 자녀들을 위해서 인내하면서 헌신하는 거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헌신은요, 그저 이제 막연한 의무가 아닙니다. 확실한 사실이 있어요. 이에 대하여 시편 110편을 좀 보겠는데요. 한번 펴실까요? 시편은요, 성경 딱 중앙에 있어요. 110편을 좀 펴실까요? 네. 굉장히 중요한 시편입니다. 예수님이 이 시편을 인용해서요, 자신의 메시아 하나님 되심을 증거하셨고요. 스데반이 이 사실을 봤어요. 순교하면서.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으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주의 권능의 호를 내어 보내시리니 주는 원수 중에 다스리소서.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즐거이 헌신한대요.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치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주의 우편에 계신 주께서 그 노하시는 날에 열왕을 쳐서 파하실 것이라. 열방 중에 판단하여 시체로 가득하게 하시고 여러 나라를 머리를 쳐서 파하시며 길가에 시나물을 마시고 인하여 머리를 드시리로다. 예수님이 헌신하심으로 빌립보서의 말씀과 같이 하늘 보좌의 왕으로 앉으셨어요. 예수님의 헌신은요, 우리를 위한 자신의 몸을 주는 거였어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1장 4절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위하여 자기 몸을 드리셨다. 예. 예수님이 드린 제사는요, 몸으로 드린 제사였어요. 마음이 아니라. 예수님의 고통과 죽음은요, 어쩔 수 없이 당한 비극적 사건이 아닙니다. 자신이 스스로 십자가에 못을 박은 사건이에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은요, 로마 병정이 아니에요. 스스로 십자가에다 못을 박은 거예요. 우리의 예배 있죠. 기도 있어요. 봉사, 전도, 무엇으로 하나요? 몸으로 하는 겁니다. 여러분, 몸이 지금 여기 와 있잖아요. 예배는요, 마음으로 드리는 게 아니에요. 몸이 갈 때 마음이 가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내가 기도하려고 마음 먹어요. 내 몸이 앉아서요, 기도해야 돼요. 인내함으로 그 자리에 꼭 앉아서 주님의 음성을 기다리고 기도해야 하는 게 기도예요. 예배도 그렇고요. 예. 그래서 너희 몸을 거룩한 산제사로 하나님께 드리라. 이는 너희들이 영적 예배니라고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요, 오늘 시편 110편과 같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 하나님 보좌 우편에 왕으로 계셨어요. 왕으로 계시고요, 또 우리의 중보자로 계세요. 영원한 제사장이라고 하잖아요. 그것이 1절과 4절이죠. 왕이시고 제사장이세요. 예수님은 중보자로서 내 이름으로 구하라고, 또 내 이름으로 힘입어 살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이요, 우리가 사는 가장 중요한 구심점이에요. 구심점.
가장 중요한 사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신앙 고백했잖아요. 가장 중요한 사실이 뭐죠? 하늘에 오르사 보좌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이것보다 중요한 사실은 없습니다. 그래서요, 우리 3절 보면요, 110편 펴놓으셨죠? 3절은 주의 권능의 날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다른 말로 하면 말세예요. 말세. 말세는 언제부터 시작됐죠? 예수님이 승천하시고부터 시작된 거예요. 권능의 날이죠. 물 붓듯이 하나님의 성령을 부으시는 권능의 날, 말세. 그래서 오늘 3절이죠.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이슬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이 헌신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7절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길가에 시냇물을 마시고 인하여 그 머리를 드시리로다. 이건 물론 왕으로서 승리의 모습을 표현하는 것 수도 있는데 우리도 마찬가지죠. 다윗의 이 표현은 치열한 모든 전쟁이 승리로 끝나고요. 군대의 대장과 군사들이요, 전쟁의 길가에 시냇물을 마시며 숨을 돌리는 모습을 연상하게 해요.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리스도의 완전한 영광과 승리의 날이 찾아와요. 결국 모든 전쟁이 끝나고 주님께 헌신한 사람들이 길가의 시냇물을 마시고 그 머리를 들게 됩니다. 이들은 어떤 사람인가요? 요한계시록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계시록 14장 4절이죠. 이 사람들은 여자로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정절이 있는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는지 따라가는 자며, 이렇게 되어 있어요. 다 같이 한번 따라 하실까요? 우리는 예수님을 대장으로 삼고 주님의 옷을 입고 싸우는 주님의 군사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싸우러 오셨습니다. 죄와 싸우고 여러분의 유혹과 싸우려고 이기려고 우리가 무장하러 나왔어요. 오늘도 승리할 줄 믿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나갈 때 승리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생명을 주시기까지 사랑한 존재예요. 그러니 우리가 헌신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누가 온전히 주님께 헌신합니까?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사람이에요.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십니까? 세상의 방법 필요 없어요. 이거 이렇게 살면 된다, 저렇게 살면 다 필요 없습니다. 주님이 방법입니다. 주님을 믿는 것이 방법이에요. 승리의 비결이에요.
다시 한번 따라할까요? 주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예, 우리는 새벽마다 살아계신 주, 나의 소망이라고 찬양하는 거예요. 오늘의 요절이죠. 하나님의 전을 버리지 않는 성경 중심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을 향한 헌신이 곧 주님의 몸된 교회를 향한 헌신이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헌신하는 것이 그의 자랑과 면류관이었죠. 그것처럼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헌신이요. 여기 보면 즐거이 헌신한다고 해요. 기쁨입니다. 기쁨. 또 우리 영광이자 면류관입니다. 아멘. 말씀을 마칠게요. 제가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요. 뭐 반주자는 없지만 이 찬양 한 번 하고 우리 주기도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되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양해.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다 같이 박수하겠습니다. 예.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